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뭐 하는 거야?
요셉, 주님께서 내게 백성을 가르칠 수 있도록 광석으로 판을 만들라고 명하셨어.
니파이, 야곱, 모두들 오너라. 아버지가 하실 말씀이 있다는구나.
내가 한 시현을 보았고 이를 통해 예루살렘이 멸망한다는 것을 알았다. 우리가 예루살렘에 머물렀더라면 우리 역시 멸망당했을 거다. 그러나 우리의 고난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약속의 땅, 즉 다른 모든 땅보다 뛰어난 땅을 얻었으니 이 땅은 주님께서 인도하여 올 자를 위하여 성별되었단다. 또한 그들이 그분의 계명을 지킬진대 그들은 이 땅 위에서 복될 것이다. 그러나 보라, 주의 손에서 그토록 큰 축복을 받은 후 그들이 믿지 않음에 빠져들 때가 이르면, 만일 그들이 참 메시아요 그들의 구속주시요 그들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저버리는 날이 이른다면, 보라, 공의로우신 이의 심판이 그들 위에 머물게 될 것이다.
아버지가 또 이상한 말씀을 하시네.
깨어나라. 그리고 티끌에서 일어나 떨고 있는 부모의 말을 들으라. 내 마음이 슬픔으로 무거워졌으니 이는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분의 가득한 진노 가운데 너희에게 임하시어 너희가 영원히 끊어져 멸망당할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더 이상 너희 아우를 거스려 모반하지 말거라. 그의 시현은 영화로웠으며 그는 하나님 손에 들린 도구가 되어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왔으니 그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광야에서 굶주려 멸망했을 것이다.
그럼에도 너희는 그의 생명을 빼앗으려 했으니 참으로 그는 너희 때문에 많은 슬픔을 겪었다. 만일 너희가 그의 말을 듣지 않으면 나의 첫 번째 축복을 너희에게서 거두리니 그 축복은 그의 위에 머물게 될 것이다.